네 자릿수 띄어서 세기. 천씩 띄어서 세면 천의 자리 숫자가 일씩 커져요.
천씩 띄어서 센 거야.
백씩 띄어서 세면 백의 자리 숫자가 일씩 커져요. 천삼백, 천사백, 천오백, 천육백, 천칠백. 십씩 띄어서 세면 십의 자리 숫자가 일씩 커져요. 일씩 띄어서 세면 일의 자리 숫자가 일씩 커져요. 칠천팔백이, 칠천팔백삼, 칠천팔백사, 칠천팔백오, 칠천팔백육. 수를 오백씩 띄어서 셀 수도 있어.
백의 자리 숫자가 오씩 커지면 오백씩 띄어서 센 거지.